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흔에시작하는영어 방여사예요.
한마담. 안녕.
안녕.
동사의 과거형 중에 규칙 변화로 ed 붙는 거, 그 ed가 발음이 세 가지로 달라지지.
어,
예를 들면 동사 하나 줘봐.
Ask.
이렇게 ask면 ask에 ed 붙잖아.
어, 어,
그럴 때 이거가 ask든지 asked인지 asked인지 어
맞아. 애매하지. 맞아. 잘 모르니까 그럼 또 읽을 때 쭈물쭈물하게 되지.
그렇지, 그렇지. 동사의 과거형에서 끝에 ed가 붙을 때는 딱 세 가지 형태로 발음되거든.
어.
음, 그래서 오늘은 언제 t, 언제 d, 언제 ed 이렇게 발음 나는지 그 룰을 알려줄게.
아,
ed로 끝나는 규칙 동사 과거형 또는 피피형에서 끝에 ed 부분이 t 소리가 나려면 이 전에 있는 단어가 무성음이어야 돼.
음, 어. 무성음?
어.
무. 뭐가 없어.
어, 성.
성. 소리? 성, 성조.
소리가 없어. 아니, <laughs> 중국어야? 소리가 없다는 거는 이 성대를 만져봤을 때 성대가 울리지 않는다는 거거든. 그래서 어쨌든 끝에 소리가 여기 부분이 오케이, 안 울리지?
그거야. 최불암 시리즈 할 때 웃을 때는 그냥 이렇게 하고 소리가 안 나는 거다. 그거지.
어, 맞아. <laughs> 어.
말하자면.
안 울렸지? 그런데 그러니까 요거의 반대가 V 해볼게.
어.
F랑 V랑 입 모양은 똑같은데 성대 울리고 안 울리고의 차이거든. V, V, 이렇게
V, V.
됐지?
어.
그래서 울리지 않는 거 F 같은 게 무성음이야.
아.
음. 그러면 크 발음도 크, 크 이렇게만 안 울리지.
아.
그치? 이것도 이, 이거야말로 파 이거다. <laughs> 이것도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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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울리지?
이야기.
자, 이거는 치, 치 안 울리지? 그리고 쉬, 쉬, 안 울리지?
시, 시.
그치?
어.
요런 걸로 발음되는 끝소리가 있고 그 다음에 ed가 있으면 ed 부분을 트 이렇게 발음해 준다는 거야.
아.
예시로 단어를 알려줄게.
알았어.
여기에
크, 크.
크, 프, 스, 치, 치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ed가 붙은 거야.
오.
아, 그럼 내가 요거까지 읽게 너가 요거 붙여서 읽어봐.
이.
요거는 talk, talk.
Talked, talked,
그렇지, talked. 그렇지. 그 다음에 요거는 like.
liked, liked, asked.
어, liked. 음, 이거는 ask. 그렇지. 이거 보통 되게 많이 실수가 asked, asked 이렇게 하려 그래.
맞아.
근데 그게 아니라 asked, asked. 이거는 help. 그러면 어, helped.
Helped, helped,
이거는 kiss.
kissed, kissed,
오케이, kissed. 이거는 finish.
finished.
어, 강세가 어디여야 될까?
Finish.
그렇지. 강세가 앞에 있잖아. Finished. Finished.
Finished.
어, 강세를 바꾸면 안 되지. 자, 마지막으로 정말 초보라면 이걸 무조건 틀리는 단어야. 보통은 이걸 읽으라면 watched, watched, watched 이렇게 해.
어. 아.
근데 그게 아니라 강세가 앞에 watched.
아.
여기가 작게 끝나야 돼. Watched, watched.
Watched.
음, 오케이. 이제 ed가 나왔을 때 ed 이렇게 발음되는 거. 요 부분에 단어가 t 또는 d 발음으로 끝날 때. 자, 예를 들면 이런 거.
음.
처음에 want 하고 ed 붙었어. t, t, t 다음에 ed 붙었으니까 어떻게 한다고?
Wanted.
자, 그 다음에 end, ended, ended지.
Ended. Ended.
그리고 요거는 paint, painted, ed.
Painted. 아, painted.
음, painted. 그 다음 거는 아까 이제 내가 그걸 강조했잖아. 알파벳을 볼 게 아니라 사운드를 봐야 된다고.
어.
왜냐면 이거는 hate, hate인데 끝이 e로 끝났잖아.
어.
그렇지만 e를 볼 일이 아니라 hate, t, t, hate. 끝 소리가 t 소리잖아. 이게 원래는 hate하고 ed잖아.
아, 맞아.
그치? 그런데 이제 이거 합쳐서 쓴 거지만 어, hated.
Hated.
음, 요것도 마찬가지야.
Hated. Decided.
어, decided.
Decided.
오케이, 됐지?
어.
이번에는 끝이 ed 붙으면서 d 소리 나는 것들이야.
어, the.
D. 이거는 아까 t 소리 나는 거에 반대야.
음.
ed가 붙어서 t 소리 나려면 여기 끝 단어가 뭐여야 된다 그랬지?
무성, 음.
무성음.
무성음.
그치? 이번에 여기 d 소리 나려면 여기 앞에 유성음이어야 돼.
유성음이야?
유성음.
소리가 있어야 되는 거야?
어어어, 유성음. 한마디로 성대가 울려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b, b 울리지?
B, B,
D, d, 음, v.
D, D, V, 어,
어, 이거 아까 F랑 비교해봤지? 그 다음에 g, g.
그,
그리고 음, 음, n, n 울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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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이걸 따로 외울 게 아니라 유성음인지 무성음인지를 먼저 파악하면 그래도 대충 맞히겠는 거 아니야?
맞지? 네 말대로 내가 발음이 안 좋아서 막 유성음을 했는데 <laughs> 여기가 안 울리고 이런 경우가 있잖아.
투했는데. 아, 외워야겠구나. 아, 외워야겠네. 그래, 알아놓으면 확실히 더 이게 도움이 되겠구나.
도움이 된다. 응, 응. 자, 여기 clean n으로 끝났잖아.
음.
Clean 그럼 뭐겠어?
Cleaned, cleaned, enjoyed, drag, dragged,
어, cleaned. 그리고 enjoy, drag, 응. Dragged. Love 하면 loved.
loved. 아, loved, played, played.
어, play, played. 음.
오늘 배운 이디의 세 가지 발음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저희랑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